안녕하세요. 진짜 남자를 꿈꾸는 진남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지 삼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첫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당연한 사실이지만 이 세 가지 당연함을 기반으로 더 나은 방향의 삶을 위한 저와 진짜 남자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 당연함이 무엇이냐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사람은 태어나서 죽는다. 둘째, 사람은 태어났을 때 성별을 부여받는다. 셋째, 대부분의 사람은 부여받은 성별을 죽을 때까지 유지한다. 이 세 가지 사실은 너무나도 당연해서 무의식 속에서 주로 존재하고 일상생활에서는 인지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중요하면서도 놓치기 쉬운 부분이고 저 또한 생각하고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별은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저절로 얻게 되는 것이기에 우리가 자라온 교과 과정에서는 남성학, 여성학을 심도 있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유전적인 특성과 가정환경을 비롯한 자라온 배경에 의해 각자 개성 있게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통해 진정한 남자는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탐구하고 소통하면서 진정한 남자가 되는 길을 함께 했으면 합니다. 많은 주제 중에서 남자의 성을 선택한 것은 제가 남자로 태어났지만 여성스러운 면을 함께 가지고 있어서 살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기 때문입니다. 남성성의 장점과 여성성의 장점은 뚜렷하게 구분이 되고 여성성이 더 좋은지 남성성이 더 좋은지에 대한 우열은 없습니다. 다만 남자로 태어나 남성성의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인생이 끝난다면 인생이 너무 아쉬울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너무나도 큰 고통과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진정한 남자가 되는 길을 통해 미래의 좋은 남편이자 아버지가 되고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을 행복하게 만들고 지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세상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싶기에 현재의 모습이 부족하지만 기록으로 남기고 필요한 부분은 자료를 찾고 공유하여 개인적인 발전과 더불어 저와 함께 이 길을 걷는 남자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